네, 안녕하세요. 행복티비 양태입니다. 오늘은 지금 선물거래 지금 낮에 저는 가끔 지금 안 하는데 지금 4시 반 지금 다가오면서 지금 4시간 복마감 지금 전에 지금 무빙이 지금 있고 있거든요. 그래서 요거 좀 설명을 좀 드리고 오늘 선물거래 좀 초보자분들이 요런 거는 좀 주의 좀 했으면 좋겠다 하는 부분들에 대해서 좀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지금 비트가 지금 최근에 많이 올랐죠. 지금 저도 지금 오늘 하루 종일 지금 차트를 보고 있는데, 지금 잠시만요. 먼저 지금 비트 차트를 지금 볼게요. 지금 비트 차트가 지금 15분봉에서 보면 지금 많이 지금 좀 내려와 있다가 조금씩 이제 어차피 지금 이건 15분 봉이고요. 지금 1시간 봉에서 보면 지금 여기서 요만큼 지금 4만 달러 지금 최근에 4월 달에 지금 여기 요때가 지금 이거 1시간 봉으로 보니까 그렇군요. 이 4월 달에 여기거든요. 4월 지금 15일 요경에 4만 달러 찍고 지금 계속 지금 빠지다가 최근에 지금 이렇게 그 4만 달러 찍은 그 부분을 지금 3만 달러 찍은 부분을 지금 넘어섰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고점을 찍고 여기를 찍고 지금 이제 조금씩 내려오고 그 다음에 지금은 요 구간 안에서 지금 횡보하고 있는 중입니다. 그래서 비트가 지금 뭐 오를 것이냐 떨어질 것이냐 뭐 지금 여러 가지 부분들이 많죠. 그 다음에 지금 3만 달러를 넘어섰기 때문에 여기서 뭐 지금 뭐 더 떨어진다, 뭐 어쩐다, 뭐 이런 말들도 있는데 지금 현재 상황에서는 지금 여기 고점 찍고 조금씩 내려오고 있는 상황인데 지금 여기서 지금 조정을 받고 있습니다. 조정을 받고 있어서 지금 이 지지저항을 지금 한번 좀 검토를 한번 해보고 그 다음에 지금 오늘 오전장하고 지금 오후장에 지금 진행되는 것들을 한번 좀 체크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도 아직도 제가 지지저항에 대해서 지금 계속 설명을 좀 드렸는데 지지저항에 대해서 아직도 지금 그리지도 못하고 하시는 분들도 많거든요. 일단 1시간 봉으로 놓으세요. 1시간 봉으로 놓고 그 다음에 이 지금 캔들로 선 긋는 게 어렵다 그러면 캔들로 놓지 마시고 라인으로 놓으세요. 라인으로. 라인으로 놓으시고 지지저항을 어떻게 긋느냐, 왼쪽에 도구함에서 가로줄 그 체크를 하시고 꼭대기쯤 다 찍으시기 바랍니다. 꼭대기점.
이렇게 눌러서 이건 어렵지가 않죠. 지금 이렇게 해서 꼭대기점들을 1시간 봉입니다. 1시간 봉. 꼭대기점 다 찍으시고 이렇게 지금 꼭대기점 다 찍기 바랍니다. 이렇게 이 선 걷는 거는 이렇게 눌러서 가로줄을 해서 선 지금 꼭지점이 있는 부분에 찾아서 다 긋고 나서 맨 밑에 저점 또 찍으시고 최근에 저점, 그 다음에 밑에 저점이 저항이 지지가 되기 때문에 이렇게 다 찍기 저기 가로줄을 긋기 바랍니다. 이렇게. 그 다음에 제가 지금 긋는 게 뭐 어렵진 않죠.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기 지금 여기서부터 지금 며칠 동안 계속 베베거리다가 여기서 지금 이렇게 올라간 그 순간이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도 굉장히 중요한 라인 중에 하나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 라인도 그렇고, 그 다음에 지지 라인 지금 제가 다 표시를 하는 겁니다. 이렇게. 그 다음에 비트코인이 지금 여기 구간과 여기 구간에서 횡보를 하다가 여기서 이렇게 올랐거든요. 그리고 지금 여기서 횡보하면서 여기와 여기에서 지금 지지와 저항을 지금 계속 만들고 있는 중입니다. 여기서. 나중에 여기서 올랐다가 떨어질 때는 여기 이 구간에서 지지 저항 때문에 안 떨어질 확률도 굉장히 크죠. 여기서 시세를 굉장히 많이 만들고 있기 때문에. 그 다음에 추세선을 한번 가볼게요. 추세선은 extended line으로 해서 뭐 고점에서 고점 찍으면 됩니다. 고점에서 고점. 색깔은 요거는 좀 노란색으로 해볼게요. 그 다음에 지금 오르기 전에 지금 이 부분, 지금 여기 부분하고 여기 부분하고 지금 이렇게 연결을 해보겠습니다. 전체적으로는 곧 저점을 지금 다 올렸고, 그 다음에 지금 현재 상태에서는 고점을 올리지 않고 고점을 지금 계속 내리고 있습니다. 내리고 있고 1시간 봉에서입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표시를 했을 때 4시간 봉으로 한번 볼게요. 4시간 봉에서 지금 이 제일 중요한 그 라인이 하나 더 있죠. 여기 지금 여기 라인이 지금 굉장히 저점이었었는데 여기 라인서부터 지금 이렇게 라인을 하나, 이 중요한 라인이기 때문에 한번 거놓습니다. 이렇게 저는. 그 다음에 지금 이렇게 보면 지금 현재 상태에서는 지금 이렇게 올렸고 여기서는 지금 요 구간에서는 지금 내리고 있다라는 부분인데 지금 변동폭이 상당히 있습니다. 그 다음에 제가 지금 1시간 봉, 4시간 봉을 지금 계속 말씀을 드리는데 지금 5시 봉마감이 지금 다가오고 있습니다. 4시 반 지금 봉마감이 다가오고 있는데 왜 자꾸 봉마감을 얘기를 하느냐라는 부분들이 많아요. 캔들에 대해서 중요하게 생각하시지 않는 분들은 이게 무슨 말이냐라는 분들이 많아요. 1시, 5시, 9시입니다. 1시, 5시, 9시 4시간 봉마감 기준으로 해서 4시간 캔들도 마감하고 1시간 봉 캔들도 마감하고 15분 봉 캔들도 마감합니다. 이 4시간 봉 마감 1시, 5시, 9시 전후로 30분, 즉 4시 반부터 5시 반, 그 다음 12시 반부터 1시 반, 8시 반부터 9시 반, 요 사이에 한 번씩의 무빙이 있습니다. 어쨌든 간에 무빙이 있습니다. 이 무빙 시간에 내가 어떤 시간에 집중해서 할 것이냐라는 것들을 체크를 하시기 바랍니다. 지금 4시간 봉으로 봤을 때는 캔들이 지금 요 캔들입니다. 요 캔들. <clears throat> 1시에 시작을 해서 5시에 마감하는 요 캔들. 지금 이 캔들을 보시면 왜 제가 지금 제 회원들한테도 그렇고 캔들에 대해서 지금 4시간 봉 캔들의 모양을 지금 체크를 하고 그 다음에 1시간 봉의 캔들의 모양을 체크를 하는지를 좀 보여드릴게요. 지금 4시간 봉 기준으로 해서 아침 어제 저녁 5시부터 지금 이 캔들이 만들어졌습니다. 요 캔들. 요 캔들이 만들어지고 도지성 캔들인데 요거는 양봉 상승하겠다라는 도지성 캔들입니다. 그래서 이런 도지성 캔들이 나오게 되면 꼭 장대봉이 나오거나 그 다음에 위로 올리거나 밑으로, 그러니까 힘의 불균형이 깨져서 위로 한번 올리든 밑으로 내리든 합니다. 근데 지금 도지성 캔들이 지금 4시간 봉, 지금 다 요번 지금 5시 봉마감 기준으로 해서 4시간 봉이 도지성 캔들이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그러면 5시, 4시 반부터 5시 이후로 한 번 더 올릴 수 있는 확률이 크다라는 거죠. 지금 여기 캔들에서는 음봉 도지성 캔들이에요. 그 다음에 이렇게 캔들이 만지면서 지금 두 번 뺐거든요. 음봉, 음봉으로. 그 다음에 십자가 모양의 도지성 캔들이 만들어지면서 또 한 번 뺐고, 이렇게 해서 지금 1시간 봉으로 봤을 때도 지금 계속 도지예요. 도지가 만들어지고 있고 양봉 도지가 만들어지고 있어서 한번 반드시 올릴 것 같습니다. 지금 여기서도 지금 도지성 캔들이 만들어졌고 그리고 나서 쭉 올렸거든요. 지금 뭐 도지 캔들이 뭐냐라는 이런 십자가 모양이다. 지금 양봉이든 음봉이든 상관이 없습니다. 도지성 캔들은 어떻게 십자가 모양이 만들어졌을 때 어디로 올리느냐, 어디로 힘의 불균형이 깨지느냐라는 부분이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근데 지금 음봉으로 내려오면서도 지금 최근에 1시간 봉이 음봉으로 내려오면서도 전시간 도지성 캔들이 만들어졌고 지금 올리고 있는 중입니다. 15분 캔들로 볼게요. 15분 캔들로 봤을 때 지금 15분 평균을 보면 지금 아침부터 지금 뺐다가 지금 쭉 올리고 지금 좀 전에 뺐다가 지금 다시 올리는 중입니다.
네. 네. 아니요. 네네.
이렇게. 그래서 지금 캔들이 어떻게 만들어지고 5시 봉마감이 어떻게 이루어지냐에 따라서 한 번 더 이 구간을 뚫고 올라갈 건지 아니면 내려올 건지가 결정이 됩니다.
네. 글쎄, 그치? 그래서 나도 그걸 물어보려고 했는데. 이건 안 하셨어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지금 체크를 하시면 충분히 아, 이게 오르겠구나 떨어지겠구나라는 부분들을 체크를 하실 수 있거든요.
응. 네.
그래서 지금 뭐 실시간으로는 지금 이렇게 오르고 있고, 그 다음에 지금 좀 뺐다가 이건 일본봉이니까요.
알겠습니다.
지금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일본봉을 지금 계속 지켜보고 있습니다. 지금 비트코인의 일본봉을 계속 지켜보고 있고, 지금 현재 뭐 큰 장타를 가지고 바라보는 건 아니기 때문에 그렇게 하고 그래서 지금 그 DYDX가 지금 많이 오르고 있습니다.
좋네, 안 좋나? 음. 저는 이제
지금 비트가 지금 어차피 지금 올리고는 있습니다. 비트가 지금 올리고는 있는데 지금 보시면 지금 롱으로 해서 지금 15분봉에서도 지금 여기 구간에서 지금 올리고 있고요. 제가 1분봉으로 좀 볼겠죠. 지금 이제 좀 전까지 좀 뺐다가 이제 지금 쭉 올리고 있는 중입니다. 이렇게 올리고 있는 중에 지금 DYDX가 지금 현재 상태에서 지금 올리고 있는 중입니다. 지금 FOC 차트를 봐도 지금 DYDX는 오늘 좀 더 오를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체크를 지금 하고 있었는데 지금 DYDX 부분도 지금 같이 오르고 상승하고 있고, 지금 비트코인이 지금 전체적으로 지금 요 구간에서 지금 요렇게 지금 오르고 있는 중이니까 지금 저는 일분봉에서 지금 보고 있는 겁니다. 지금 체크하시는 게, 그 다음에 항상 15분봉이 기준입니다. 15분봉 기준으로 해서 지금 전체적으로 비트가 조금씩 빠지고는 있었지만 지금 변동폭은 있습니다. 지금 지표 발표라는 변동폭도 있고 오늘 저녁 지표 발표 변동폭도 있으니까 지표 발표 시간에는 수익을 낸다기보다는 그때는 좀 쉬시기 바랍니다. 저도 지금 그 부분을 갖고 지금 테스트를 지금 해봤는데 위아래 변동폭을 너무 크게 잡거든요. 위아래로 흔드는 부분이 너무 크기 때문에 그때는 좀 쉬었다가 좀 안정화되면 다시 진입하시는 것도 괜찮습니다. 그래서 그거 좀 먹겠다고 진입하시는 것보다는 이렇게 좀 안정되고 나서 진입하시는 게 낫겠고, 지금 현재 15분 차트상에서는 지금 오르는 상황이고, 여기서 지금 오르는 상황이고, 지금 4시간봉 기준으로 해서는 지금 도지선 캔들이 만들어지고 있기 때문에 여기 보시면 도지선 캔들이 만들어지고 있기 때문에 5시 반, 6시 그 사이에는 반드시 한번 무빙이 있을 거예요. 무빙이 있을 거니까 그거 참고하셔서 지금 진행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이런 부분들이 내가 꼭 어느 시간대를 뭐 한다 안 한다라는 걸 둘째치고 내가 집중할 수 있는 시간대 지지저항을 거놓고 여기 부분에서 오르는 구간, 여기 부분에서 떨어지는 구간, 비트가 지금 오르고 떨어지는 부분에서 체크를 하셔서 캔들 모양 보시면서 1시간 캔들, 4시간 캔들 모양을 보시면서 진행하시는 게 상당히 유리합니다. 지금 이렇게 양봉성 도지, 이게 음봉 도지라 그래서 양봉성 도지, 양봉성 도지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 도지 나오고 나서 지금 오르는 중이거든요. 지금 1시간 봉 마감이 이제 5시에 마감할 때 지금 만들어진 4시간 봉 마감 도지가 어떻게 그 다음 봉이 만들어지는지 한번 보시죠. 그래서 이런 캔들의 모양을 체크를 하시면 내가 좀 더 투자하는, 선물 거래 하시는데 많은 도움이 됩니다. 왜? 예측이 가능하다는 얘기죠. 어느 정도 예측이 가능하기 때문에 지금 지난 캔들들을 보시면 대충 이해를 하실 거예요. 여기서 도지, 양봉, 장대봉 나왔죠. 그 다음에 여기서도 도지, 장대봉 나왔고, 그 다음에 여기서도 지금 도지에서 도지성 캔들이 만들어진다는 거는 그만큼 빼거나 올리거나 하는 장대봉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근데 지금 현재는 이 구간에서 횡보하면서 장대봉이 아직 여기 이후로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 도지성 캔들이 계속 만들어진다는 거는 어느 한쪽으로 반드시 쏠린다. 그 부분을 체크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